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은 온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웠다, 비가 왔다, 아주 요즘에 요지경속입니다. 어제는 그렇게 덥더니 오늘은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네요. 자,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첫 번째 아이, 요즘에 집로 꽃이 너무 예뻐서 꽃 피는 아이마다 시집을 가버립니다. 근데 이 아이는 지금 꽃이 이렇게 세 개가 지금 맺혀서 금방 꽃이 필 듯 합니다. 자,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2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10cm 분에서 자라고 있고요. 자, 2만원 가겠습니다. 이 아이 2만원 갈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구갑 난봉옥 금입니다. 구갑 난봉옥 금. 아주 요즘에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왠지 시집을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시집을 못 가고 있습니다. 잠깐 세일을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 이렇게 이쁜데 시집을 안 가고 있어요. 자, 이 아이 9만원 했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좋은데 왜 시집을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 안 가는 건지 못 가는 건지. 자, 이 아이 8만원. 8만원 가볼게요. 아, 이렇게 지금 귀갑인데요. 귀갑인데, 세상에 귀갑인데 이렇게. 자, 이 아이 8cm. 8cm입니다. 이 아이 8만원 갈게요. 8만원. 대박입니다. 8만원 가겠습니다. 귀갑 난봉옥 금 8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네요.
화목단은 지금.
화목단입니다. 꽃 폈다 졌는데요. 자, 화목단 좋습니다. 실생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15cm 분에 있어요. 15cm 분에 이렇게 가득 차 있죠? 자, 이 아이 12만원 갑니다. 12만원. 자, 꽃이 아주 핑크색으로 예쁘게 피었던 아이예요. 15cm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12만원 가겠습니다. 화목단 실생. 자, 12만원 갈 거고요. 이 아이들은 브레비 칼릭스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 인기 되게 좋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지금 10개씩 갖다 가져다가 다 완판하고 또 데려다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아이들 어제도 많이 나갔어요. 자, 이 아이들 3만원씩 가는 아이들인데 분에 심으면 너무 앙증맞아서요. 다들 반하고 데려갑니다. 자, 이 아이들 분에 심으면 너무 예뻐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이 아이는.
아프리카 식물인데 노란 꽃을 피워주는데 꽃은 다 졌습니다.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브레비칼릭스 3만원씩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자, 그리고 로비비아 이 아이들입니다. 지금 핑크색하고 오렌지색 두 아이가 펴 있는데요. 자, 이 아이들은 15,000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15,000원씩 갈 거고요. 로비비아. 요즘에 로비비아 꽃들이 다 이 아이들이 실생입니다. 실생이에요. 자, 그리고 요 아이들은 군생이기 때문에 2만원 갑니다. 지금 요 아이 색깔은 이거보다 무슨 색이라고 하나요? 자, 요런 색이고요. 요 아이는 빨강이에요. 자, 이렇게 빨강. 요 아이들은 2만원씩 갑니다. 큰 분에다 옮겨주면 내년에는 더 많이 커서, 근데 꽃대들은 지금 계속 올리고 있어서요. 요 아이들은 2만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로비비아. 자, 그리고 몬스트로체 요 아이는 아주 매력 있는 아이죠. 자, 요 아이도 간혹 찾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한 몸통에서 이렇게 자라주는 아이인데 은근히 매력이 있어서 요 아이도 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런 몸통에서 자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7만원 나가는 아이예요. 자, 7만원 갑니다. 몬스토로체. 자, 은근히 인기 있습니다. 요 아이. 그리고 오베사 군생하고 외도짜리 나왔습니다. 오베사 요 아이가 지금, 오베사가 이번에 굉장히 좀 가격이, 요 아이는 25,000원 갈 거고요. 아주 이쁘죠? 25,000원 갑니다. 외도는. 요 아이는 75,000원 갈 거예요. 많이 올랐어요. 자, 이게 두수가 많아서 가격이 있는 거예요. 요 아이는 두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큰 분에다 옮겨주시면 요 아이도 금방 많이 자랄 거예요. 자, 요 아이 75,000원 갈 거고요. 요 아이 25,000원 갑니다. 자, 이렇게 큼지막해요. 자, 75,000원 갑니다. 두수가 굉장히 많아요. 깨끗하고 이쁘죠? 자, 요 아이. 자, 이렇게. 자, 75,000원, 25,000원 갑니다. 오베사. 루비티아입니다. 루비티아. 가시가 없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 아이가 한동안 안 나왔었죠. 그러다가 요즘에 올해 처음으로 데려온 아이입니다. 루비티아 아주 어렵게. 이 아이가 가시가 없어서 이 아이가 인기가 좋아요. 자, 루비티아 이렇게 지금 꽃대 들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어저께보다 큽니다. 그래서 18,000원 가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좀 나이가 먹었나 봐요.
자, 이 아이는 18,000원 갑니다. 15,000원짜리하고는 좀 사이즈가 한 단계 위 사이즈예요. 자, 이 아이는 18,000원 갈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 비화옥이 이렇게 색깔이 또 다른 아이가 나왔어요. 요 진 핑크, 요 핑크가 좀 보랏빛도 아닌, 또 빨강도 아닌 이런 핑크색하고, 요 아이는 빨강이에요. 아주 빨강. 아직 좀 덜 피었는데요. 자, 이렇게 두 가지 색입니다. 두 가지 색이에요. 두 세트에 25,000원. 이렇게 세트에 25,000원 갑니다. 두 가지 색 칼라에 25,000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25,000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파 오래 묵은둥이에요. 색깔 보세요. 너무 이쁘죠? 자, 이 아이 오래 묵둥이에요. 이 아이는 지금 제가 작년에 52,000원씩 판매했던 아이예요. 자, 오래 가지고 있으면 꽃이 정말 예쁘거든요. 이 아이도 백화가 있고 핑크, 백화가 있고 진핑크가 있는데 어떤 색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자, 이 아이 55,000원 가겠습니다. 55,000원. 디스파 오래 묵은둥이. 목줄아 보세요. 목대 이렇게 좋습니다. 55,000원 가겠습니다. 묵지 않은 아이들도 있어요. 조금 더 다져지지 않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굉장히 목질화가 된 몇 년 된 아이예요. 55,000원 갈 거고요. 알스토니 적화입니다. 적화. 이 아이도 야생이에요. 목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제 심은 애가 아니고요. 오래된 아이예요. 자, 작년에 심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자, 이 아이는 40,000원 갈 거예요. 40,000원. 40,000원 갑니다. 자, 이 아이 알스톤이 굉장히 짱짱하고 좋은 아이예요. 40,000원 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 위관용이에요. 위관용입니다. 9cm, 10cm 나가는 아이예요. 10cm 나가는 애 15,000원 갑니다. 육안용. 자, 이 아이 육안용 15,000원 갈 거고요. 다음은 만월이라는 아이입니다. 만월이라는 아이. 이 아이도 가시가 깨끗하고 예뻐서 20,000원 가겠습니다. 20,000원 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율리치아나라는 아이.
독특하게 생겼죠? 이 아이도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 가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아이 4만원 갑니다. 율리치아나. 자, 율리치아나 4만원 갑니다. 9cm 분에 살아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아레나체입니다. 아레나체인데 이렇게 좀 약간 변이가 왔어요. 철학기도 있고요. 자, 이 아이 15,000원 갑니다. 15,000원. 12cm 분에 있고요. 그리고 이건 도깨비데이라고도 하고 드림데이라고도 하고 뭐 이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아이는. 자, 이 아이 사이즈도 괜찮아요. 이 아이는 지금 6cm 정도 돼요. 자, 분 사이즈는 지금 자, 10cm 분에 살아요. 자, 이렇게. 자, 이 아이는 3만원 갑니다. 3만원 가겠습니다. 도깨비데이, 뭐 드림데이, 무슨 데이, 뭐 하여튼간 자, 이 아이 꽃이 지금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꽃이 어떻게 필지 모르겠네요. 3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은사 뿔난봉옥, 은사 뿔난봉옥 실생 7만원 갑니다. 7만원 가겠습니다. 은사 뿔난봉옥 12cm 분에서 자라고 있어요. 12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은사 뿔난봉옥 7만원 갑니다. 사이즈 이렇게. 승용환입니다. 승용환 쌍두. 승용환 쌍두 5만원 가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도 꽃이 폈다가 졌고요. 자, 지금 이렇게 쌍두짜리. 이 아이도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죠? 이 아이도 고급종에 들어가는 소인종입니다. 소인종이에요. 자, 승용환 5만원 가는 아이고요. 다음은 이제 고질라, 콜리고질라예요. 콜리고질라. 이 아이는 정말 멋진 아이죠. 콜리고질라입니다. 이 아이는 작년에 제가 작년 가을서부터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작년 여름 1년 다 돼가네요. 진짜. 이 아이도 자, 이렇게 굉장히 짱짱하고요. 지금 이렇게 좋습니다. 이 아이 지금 15만원 받아도 되는 아이예요. 15만원 받아도 되는 아이인데 제가 13만원 가겠습니다. 13만원. 돌기 보세요. 돌기. 화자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보다 훨씬 많이 자랐어요. 작년에는 정말 좀 이렇게 잎도 비리비리 하고 했었는데 완전 탄력받아서 잘 자라고 있는 아이 13만원 가겠습니다. 자, 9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자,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13만원 갈 겁니다. 콜리 고질라. 자, 13만원 갈 거고요. 금홍옥 이 아이는 지금 꽃이 졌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으세요? 이거 한 몸짜리예요. 한 몸짜리. 꽃이 너무 예쁘게 폈었는데 지나가 버렸어요. 자, 이 아이 꽃이 져서 2만원에 갑니다. 2만원에 꽃이 져서 2만원에 보내드려요. 너무 귀엽고 이뻐요. 분에 심어놓으면 진짜 이뻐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아주 귀염귀염하고 아주 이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 오늘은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잔잔한 아이들 위주로 오늘 제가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문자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 담겠습니다. 내일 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